완성. 이제부터 나랑 여기서 영원히 함께 놀자. 놀지 않을래. 안녕하세요 시청자분들, 히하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희바예요. 오늘 여러분 두 번째 영상에 찾아왔습니다. 신쿠키야 팬 영상을 지나서 오늘 여러분 두 번째 만나볼 컨텐츠는 바로 새롭게 등장한 랜드8을 좀 만나볼까 합니다. 랜드7을 지나서 또 여러분 새롭게 등장했습니다. 공지를 보시면요, 새로운 랜드 발견, 랜드8 여러분 추가를 했다고 합니다. 쿠키들이 여러분 멸망한 왕국의 폐허를 지나, 그러니까 랜드7을 지나서 도넛볼 요정이 살고 있는 꼬불꼬불 미로의 숲에 여러분 도착했다고 하는데요. 도넛볼 요정이 누구냐? 바로 여러분 에일리언 도넛 짝퉁이라 불렀던 여러분 얘거든요. 여러분 보시면 여러분 뭔가 동그래요, 동그래. 뭔가 홈런볼 느낌 나는 도넛볼 요정인데요. 여러분 얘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숲속의 여러분 요정들로 인해 다양한 환상을 여러분 보게 된다고 하는데 여러분 어떤 환상일까요? 맵이 되게 여러가지 나오려나? 그거 한번 실제로 한번 느껴보면서 한번 봅시다. 랜드8 여러분 입장 조건은 트로피로 9,000개로 하고요. 그쵸? 랜드7이 8,000개였나요? 그리고 랜드8은 9,000개라고 하고 여러분 챔피언스리그 여러분 입장 조건은 9,500개로 올라갔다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한마디로 트로피를 좀 많이 모아야 될 것 같아요. 9,000개, 9,500개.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대망의 랜드8 한번 입장해 보겠습니다. 꼬불꼬불 미로의 숲 출발! 여러분 일단 랜드8 여러분 보시면요, 이게 말을 해주네요. 꼬불꼬불 미로의 숲이 궁금하지 않아? 오, 완성. 이제부터 나랑 여기서 영원히 함께 놀자. 놀지 않을래. 에이, 다른 선택지는 없어. 놀지 않는다고! <laughs> 와, 그러지마. 다시 생각해봐. 놀지 않는다니까? 아, 놀아볼게요. 요정과 놀러갈래. 그쵸, 이제 랜드8 갈 수 있겠죠? 오! 아, 중요한 사실을 놓칠 뻔했군. 이 숲의 주인은 나. 미로의 숲에서는 내가 정한 특수한 규칙이 여러분 적용된다고 합니다. 오, 요정 여러분 장난 있다고 해요. 뭐야? 히히, 재밌겠지? 그럼 열심히 탈출해보라고. 오, 요정의 장난 여러분 랜드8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브금 들어보시면 여러분 뭔가 되게 새롭지 않나요? 진짜 랜드8이 새로운 맵이라는 거를 진짜 뭔가 증명하는 뭔가 브금인 것 같아요. 되게 새로워. 처음 들어오는 브금이에요. 그래서 선달리기는 이번 신쿠키 휘핑크림 달려볼 거고요. 그리고 펫은 크림로즈, 그 다음에 보물을 이렇게 한번 껴볼게요. 스케이트랑 맵을 또 봐야 되니까 히바의 동반자 원투를 끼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laughs> 일단 여러분 랜드8을 달리기 전에 여러분 누가 봐도 여러분 좀 어려워 보이죠? 처음이고 하니까 여러분 진짜 자기는 나는 랜드8이 어려울 것 같다, 어렵다라는 분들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고맙습니다. 나도 눌러야겠는데 이거. 여러분 혹시나 여러분 랜드8 쉬우신 분들은 댓글에 여러분 뭔가 팁 좀 여러분 알려주세요. 아시겠죠? 쉽다는 분들 하여튼 가보겠습니다. 연습하기! 발레가 정말 좋아. 그쵸? 맵이 뭔가 오, 빛나는 실업호수의 입구인데요?
일단 봅시다. 이게 부금이 아닐 거예요. 이 부금이죠? 뭔가 부금, 잠깐만요. 이거 뭐야? 뭔가 슈크림이 나오는데? 일단 잘하고 있어. 아, 야, 박았어요. 일단 부금이 뭔가 오르골? 뭐라 해야 돼, 이거를? 뭔가 그 요정볼 같은 느낌 나는 얘들이 많네? 쟤 뭐야? 아, 뭐야. 아, 저거 나오구나. 그쵸, 여러분. 아까 봤었던 거 뭔가 슬라임 같은 애들이 나오네? 슬라임이 나오구나. 오케이. 아, 야, 왜 뭐야, 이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잘하고 있죠, 잘하고 있죠? 체력 먹어주면서 여러분, 아직까지 괜찮아요? 두 번째 맵 안 나오냐, 이거? 아, 왜 막았냐, 이거? 안 돼! 이제 여러분, 방어막이 없어요. 먹어주고. 여러분, 아직까지는 할만한 것 같아요. 먹어주고, 나이스. 오, 슈크림 먹고, 슈크림. 저 슈크림은 뭐지, 여러분? 우후! 질주. 와, 진짜 커, 오르골. 이 부금 뭐야? 야, 부금 신나! 좋아, 좋아. 도넛. 아, 밑으로 갈걸. 오, 이제 2다, 그럼, 그쵸? 맵 2인 것 같은데? 안 돼, 보호막 뚫렸어. 쟤 뭐야, 저거? 맛있어 보이는 거, 저거? 슈크림 먹어주고. 오케이. 우후! 근데 여러분, 점수가 되게 랜드 7보다 여러분 높은 것 같기도 해요. 아닌가? 점수대가 비슷한 건가? 오! 좋아, 좋아, 좋아. 여러분, 아, 뭐야, 뭐, 알먹봐. 아, 저거 어떻게 먹는 거야? 아, 거대화도 못 먹었어. 보너 채를 먹어가지고. 오, 쟤 뭐야? 아, 이거구나, 여러분, 그쵸? 요정의 장난. 부금 신나. 좋아, 뭔가 신나는 느낌. 쟤 뭐야? 오, 깜짝이야. 아, 슈크림 못 먹었어. 그럼 여기서 여러분 점수가 높은, <laughs> 점수가 높은데 요정의 장난 그러면 좋은 것 같은데 여러분? 아, 맵 어렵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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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아파? 응, 안 아파? 좋아. 2300만 점. 꽃다발 먹고 슈크림 먹고 100M. 야, 부금 진짜 좋다. 그쵸? 쿠키런 하면서 가장 좋은 것 같은데. 부금. 아! 태어납니다. 부활. 부활 많이 한다. 그쵸? 체력 되게 많아요.
근데 뭔가 이런 맵이 좀 뭔가 재탕한 느낌? 하지만 좀 색다르네요. 저거 왕벌 짠난다. 저거 여왕벌인가 뭔가. 그쵸? 이제 여러분 안 아프죠? 슈크림 먹고. 아싸! 2700만 점. 근데 이거 아닌가? 이게 맵인가? 이런 하나의 맵인가요? 그러니까 이게 그 도넛볼 요정의 이제 그 장난으로 맵이 바뀐 건가? 스테이지가? 그쵸? 막 그러네. 스테이지가 바뀌네, 쟤 때문에. 뭐야, 부금 재탕 뭐야? 이 부금 여러분 그거 아닙니까? 이거 부금 그거잖아. 기억의 섬. <laughs> 기억의 섬 부금 아닙니까 이거? 오, 맵은 좀, 맵도 재탕하긴 했는데 맵이 좀 다르긴 하죠. 이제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 쿠키로. 슈크림 못 먹었어. 저거 보니까 슈크림 먹고 싶다. 오! 아싸! 곰제리 파리 37만 점. 근데 여러분 그렇게 많이 어렵지 않은데요? 이거 바꿔야겠는데 좋아요 버튼 받는 거 이거? 랜드팔이 쉽다라는 분들 좋아요 버튼 고맙습니다. <laughs> 아! 이거 의외로 할만한데? 응 아니야? 아! 어렵긴 하다. 처음이라 그런지 어렵긴 한데 그렇게 여러분 못할 정도는 아닌데요? 체력 먹고 4100만 점! 앞에 체력 먹었어요. 나이스. 그 다음에 달밤의 마지막 스테이지죠 여기가. 오 뭐야, 눈 뭐야. 근데 귀엽다 예티. 그쵸? 부금 무엇? 응 안 맞아? <laughs> 응 안 맞아. 예티 귀여워. 예티 귀엽네. 4400만 점 여러분 달렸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점수가 의외로 잘 나왔는데 <laughs> 4400만 점? 이게 바로 동반자 힘인가요? 그럼 트로피가 여러분 50개만 더 있으면 이제 제가 갈 수 있거든, 챔피언스 리그 여러분. 근데 지금 여러분 달려도 사람들이랑 이제 대결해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그래서 오늘 랜드8 여러분 달려봤는데 여러분 어땠습니까? 여러분 어려운 것 같아요? 쉬운 것 같아요 맵이? 의외로 이제 좀 많이 연습하면은 할만할 것 같아요. 인정?
이 뭔 개소리야!
하여튼 뭔가 이런 맵이 뭔가 중복이 좀 있고, 그리고 부금이 뭔가 좀 중복이 있더라도 뭔가 새로운 맵이 나와서 좀 많이 색다르고 더 재밌어진 것 같아요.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내일 영상 여러분 있잖아요. 내일 영상은 그 신규 보물 여러분 있죠? 신규 보물 핫, 네, 스파이시를 좀 만나볼까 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 쿠키 훈련소 여러분, 휘핑 크리마 쿠키 여러분, 쿠키 훈련소를 좀 가볼까 합니다. 아시겠죠? 내일도 같이 여러분 만나요. 히바이.